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너무 늘 감사드리고요.
네.
정말 또 이천이십일 년 삼월이에요. 진짜 이제 조금 네, 따뜻한 날이 돌아오잖아요.
거의 이제 삼월이 네. 네, 벚꽃도 피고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조금 더 정말 좋은 일이 많으시기를 저희들이 또 간절히 바라고요.
네. 네네.
어, 오늘은 제가 이 앞에 좀 보이시나요?
<gasps> 이게 젤리가 네.
네, 많죠?
네, 너무 많은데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한 이 뭐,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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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제가 알기로는 요즘 이 스마트 구미 때문에 덕분에 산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인터뷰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떠한 경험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지 조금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맞아요. 어, 음, 음. <laughs> 어, 어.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저에 대한 체험담을 정확하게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그래서 좀 Sunrider 가족 여러분께 도움이 된다라고 하면은 조금 제가 말씀을 드리고 또 이걸로 이 스마트 구미로 이 음료를 진짜 김봉 이사님 맛있게 만들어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너무 제가 요즘에 아주 또 설맛 나는데 그 음료를 물론 다 알아요.
음.
만드는 거를.
네.
근데 또 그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서 따뜻하게 잘 먹는지 그것도 한번 들어보는 시간으로 갔는데요.
네네. 네.
네, 김봉 이사님.
네.
정말 이 스마트 구미 진짜 자연유래 성분이잖아요.
네. 네, 그쵸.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챙 박사님은 맛있게 만들어주는지 제가 정말 원래 달달한 걸 너무 좋아해요.
네. 음, 음.
그런데 이 스마트 구미가 나와, 나오고 나서 일반적인 달달한 걸 별로 안 먹고 Sunrider 이것 때문에 제가 진짜 좀 덕을 많이 보는데 물론 첫째는 맛있어서 너무 좋아요.
네. 음, 음. 네. 음, 음. 네.
그렇지만 저희들이 정말 여기에 설탕이 들어갔다면 아마 저는 잘 안 먹었을 것 같아요.
음. 아니, 잘 안 먹는 것도 아니고, 아니, 그것도 아니고, 이 옷을 못 입어요.
못 먹죠. 네, 네. 어, 못 입죠.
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어, 맞습니다.
네, 그걸 다 떠나서 잘 먹고 잘 못 먹고를 떠나서 이 몸, 이 옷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어, 어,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패션쇼 때 입었는데 사실은 이제 상의는 사사예요.
네.
근데 바지는 거의 삼삼 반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삼삼 반인데 굉장히 그쪽에서도 그 줄이는 데에서 의아했어요.
음, 음.
어떻게 이렇게 줄일 수가 있냐고.
아, 그, 네, 세지 말고요.
네.
네, 저희 한번 경험을 빨리 들어보도록 하시죠.
그러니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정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악성 변비예요.
음.
정말 최고 변비를 가진 여자예요.
네.
그래서 변을 제일 잘 보는 사람이 너무 부럽고요.
네.
저는 설사하는 사람도 너무 부러웠어요.
음.
전 정말 설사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저희가 음식 먹는 것에 관심이 많은데 왜 제가 음식을 잘 많이 못 먹냐면 제가 저는 예를 들어 이제 저 경험이에요.
음. 음. 네네.
저는 제가 이제 김봉 사님하고 이렇게 이렇게 좋은 음식점에도 가서 맛있는 것도 좀 먹어요.
음. 그쵸. 음.
그러면 저는 그 뒷날 바로 변비예요.
음.
그래서 맛있는 게 먹고 싶어도 한 번 먹고 나서 또 많이 기다려줘야 돼요.
네. 비워야 되죠. 어.
그런데 그 기다림 속에는 이 젤리가 들어가지 않고는 저의 장을 변비를 해결해 주지를 못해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거는 좀 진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하루에 반 캔을 먹어요.
네. 네.
반 캔. 반 캔을 이렇게들 그냥 씹어 먹거나 음료로 만들어 먹거나 빵에 넣어 먹거나 이렇게 하는데, 제일 좋은 건 전 씹어서 먹을 때 너무 행복하고, 제가 Sunrider 음식을 여러 가지를 물론 다 먹어요.
음. 네. 네네. 네. 네. 음.
그것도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줬겠죠, 저한테.
그쵸.
그런데 진짜 변비에 최고 좋은 건 전 이거 같아요, 저한테는. 그래서 제가 사이즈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고.
음. 그게 바로 식이섬유죠.
네, 식이섬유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김봉 사장님이 늘 여기에는 식이섬유가 진짜 사십삼 퍼센트나 들어있다고.
네네.
맞나요?
사십사 퍼센트요?
사십삼 퍼센트인가? 어, 맞습니까?
아니요, 백칠십이 퍼센트가 들어, 사십삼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삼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네네. 백칠십. 어. 아, 사십삼 그램.
네네.
네, 어, 네, 이해해 주세요. 늘 김봉 사장님이 제품을 공부하시기 때문에 저는 먹고.
네네. 네. 아, 저도 놀라서 쳐다보게 됐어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저는 경험을 늘 얘기하는데, 진짜 천 박사님이 여기다가는 그 많이 넣어놓으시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제가 아무리 제가 과일을 먹고 야채를 먹어도 저의 변, 변비를 해결할 수는 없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저도 계속 지속적으로 저희들이 나이가 먹잖아요.
네.
나이가 먹으면서 물론 노화가 오겠죠.
네.
근데 그나마 Sunrider 음식으로 이만큼 관리했기 때문에 저는 이만큼 건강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진짜 이거를 꼭 아셔야지만이 제 마음이 너무 편할 것 같아서 오늘 그래서 네.
음. 그러니까 결국은 변이 안 나오고 힘드신 분들은 뚫어뽕으로 이 스마트 구미를 드셔주시면 된다. 그게 한마디의 말씀이죠.
그래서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비싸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음. 음.
이거 정말 저희들이 과일이나 야채를 이만큼 사천 원어치, 오천 원어치 먹어도 저는 살이 찌고 부대껴서 잘 못 먹어요.
음.
근데 이거는 하루 제가 반 캔 정도 먹으니까 딱 좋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도 안 먹는 날에는 정말 거의 변을 잘 못 봐요.
음. 음.
근데 진짜 어떤 어느 정도냐면은 예를 들어 제가 바깥에서 외식을 했잖아요.
그쵸.
그럼 바로 제가 변비인데 악성 변비로 와요.
네.
근데 그거를 이제는 뭘로?
어.
구미를 먹으면서 Sunrider 음식을 먹으면서 슬슬 이렇게 돌려요.
음, 음. 그러니까 얘가 빨리 근데 또 잡아주죠.
네. 굉장히 빠르게 도와주고, 저는 정말 얘가 여기 보면은 칼로리도 높아요, 김봉사님.
어. 네네.
그런데 신기하게 살이 안 쪄요.
음.
살이 찌지 않고 오히려 뱃살도 진짜 쑥 들어가게 해주고 변을 정말 잘 봐서 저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네. 음.
이거 먹고 진짜 변을 너무 잘 봐서 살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옆에서 들어봤는데 저희가 이제 변기가 막히거나 세면대가 막히면 이제 물이 못 내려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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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똑같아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막히면 본인이 뚫나요? 아니죠. 기사를 부르죠. 한 번에 만 원, 이만 원 드린 기사를 불러요. 저는 그래서 이 기사를 채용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정말 얘는 이눌린, 치커리뿌리의 이눌린 이 성분은 유산균들의 밥이 되기 때문에 장 건강에 너무나 도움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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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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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네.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음.
어떻게 나이살도 있고 한데 몸매 관리를 그렇게 하느냐. 그리고 이번에 패션쇼가 끝나고 물론 이제 많은 분들이 왜 몸매가 더 이렇게 단단해졌냐.
근육이 많이 붙었죠.
네, 근육이 많이 붙었다라는 말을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
음.
그런데 실제로 근육이 많이 붙었어요. 근데 그게 썬라이더의 모든 음식을 통해서 도움을 받았어요.
음. 아, 그럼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 변비, 장수.
음. 음.
정말 얘가 진짜 이거 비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Sunrider 가족 여러분, 진짜 진짜 내가 좀 그래, 이쪽이 좀 그래 그러면 김봉사의 말 맞다나 뚫어뽕으로 진짜 뚫어뽕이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한때 이제 이 젤리를 음료로 만들기 시작하면서 더 많이 드셨거든요.
어, 어. 네. 제가 진짜 김봉사님 이거를 반 캔, 한 캔을 원래 다 타시죠?
아, 저는 반캔 맛없어요.
그럼 한 캔을 한번 타보시죠.
네. 네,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네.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한번. 네네네. 네.
네. 이 한 머그 한 컵에
네. 다 부으셔야 되죠?
네, 한 캔을 네, 한 캔을 다 부어줍니다.
여기, 여기. 네네네. 한 캔을 다 부어야지만이 음료가 맛있게 나온대요.
네, 맞아요.
네. 김봉사님 여기다가 포춘도 원래 넣으시죠?
아니, 전 포춘보다 저 써니후레쉬.
네. 써니. 아, 진짜요?
써니후레쉬 하나만 가져다 주시면 안 될까요?
네, 가져다 드릴게요.
네네.
자, 그러면 제가 따뜻한 물만 우선 부어드릴게요.
네. 네, 뜨거운 물을 부어서 네네.
뜨거운 물을 부어서 자, 요만큼 녹여볼까요? 네네네. 아주 뜨거운 물이에요.
네, 이렇게 뜨거운 물을 부어가지고 녹여주세요.
네. 네.
어, 녹여주고 웬만하면 이거를 즉석에서 바로 만들기는 이게 녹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녹는 시간은 제가 봤을 때 넉넉하게 십 분에서 이십 분을 잡아주시면 너무나 좋거든요.
음. 네. 어어어어.
근데 너, 뜨거운 물로 하면 금방 녹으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요 써니 후레쉬를 여기다 넣으면 너무너무 김봉사님이 진짜 기가 막힌 음료를 만들어 오세요, 늘.
제가 젤리로만 한 캔 녹여 먹어봤는데 뭔가 이 퍼센트가 부족해요.
네, 네. 네.
근데 써니후레쉬의 이 벌꿀의 단맛과 이 멘톨의 이 사맛, 네, 너무나 신선해요.
<laughs> 네. 아, 그래서 그리고 또 너무나도 나는 조금 좀 달지 않게 먹고 싶어.
그래서 이, 어,
그러면 제가 아까 말한 반 캔 정도.
아, 맞아요.
반 캔 정도 넣고 써니후레쉬 한 병 넣고 아니면 또는 포춘을 넣고.
네.
그죠? 레몬 포춘을 넣어도 되고 시나몬 넣어도 되고 더 중요한 거 라즈베리 넣으면은 진짜 맛있더라고요.
음, 음.
그것도.
근데 실제로 제가 진짜 맛있게 먹었을 때는 이걸 뜨거운 물에 살짝 한 다음에 차가운 물, 차가운 물을 딱 넣어가지고 주스처럼 마시는데, 네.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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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가지고. 어, 어. 지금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김봉 요렇게 요렇게.
네, 그쵸.
네, 요렇게. 그래서 제가 지금 잠깐 좀 먹어볼게요.
네.
오, 진짜 맛있어.
아니, 진짜 강추예요.
진짜 맛있어. 진짜 아직까지 여기 지금 더 녹아야 되거든요.
음.
그럼 이따 더 맛있거든요.
네.
김봉희 사장님, 이거 제가 입댔잖아요.
네. 네네.
제가 먹고 김봉희 사장님 이따가 만들어서 드시죠.
네. 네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정말 그래서 여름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아이스티 대신에 어린이들, 아이들은 식이섬유 잘 안 먹어요. 엄마들 막 먹이기 힘들잖아요. 근데 우리 아이들이 고기는 좋아하지만 이 야채를 안 먹고 식이섬유를 안 먹으면 장이 점점점 힘들어져요. 그러면 어떻게 먹어야 되냐? 달달한 음료를 타주면 정말 대단하고요.
그리고 시원하게.
아, 너무나 시원하게 그냥 원샷 할 수 있게 너무나 맛있어요.
어, 어, 맞아요.